미스터리 사건 신지우입니다. 요즘 우리나라 뉴스에 가장 많이 나오는 범죄 사건을 말하자면 전남편 살해 혐의를 받고 있는 고유정 사건인 것 같아요. 본인이 혐의를 인정해서 검거가 됐지만 음, 사실 시신의 행방이나 뭐 공범이 존재하는가 등은 아직 명확하게 드러나지 않고 있죠. 범인이 수사에 제대로 협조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이 모든 내막을 밝히려면 시간이 더 필요할 것 같고요. 이럴 때 사건 해결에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점은 과학수사가 아닐까 그렇게 생각됩니다. 사실 구십 년대까지만 해도 국내 과학수사는 부실한 편이었거든요. 화성 연쇄살인 사건이 요즘에 일어났다면 무조건 해결했을 거라고 보는 전문가들이 거의 대부분이죠. 지금은 그만큼 발전했다는 이야기인데, 이렇게 된 데는 과학기술의 발전 외에도 이 범죄라는 영역을 전문적으로 다루기 시작한 사람들이 등장했고, 미제 사건을 해결하려는 경찰의 노력과 국가 방침이 바뀌었기 때문인 것 같아요. 현재 범죄를 이해하고 분석하는 분야가 학문의 하나로 인정받고요. 계속해서 법이나 사건을 대하는 사람들의 인식이 개선되고 있는 이런 이유는 딱 한 가지죠. 억울한 사람이 생겨서는 안 되기 때문입니다. 억울한 사람이 생겼으면 문제를 일으킨 사람을 찾아내 정당한 대가를 치르게 하고 피해를 입은 사람에게 보상을 해줘야 되기 때문인데, 이게 굉장히 당연한 얘기 같지만 인류의 범죄 역사에서 볼 때 이 정도의 수사나 판결이 가능해진 건요, 아주 최근의 일이라고 표현될 만큼 기간이 짧은 게 또 사실입니다. 많은 발전을 한 것 같지만 그래도 아직 해결되지 못한 사건들은 많아요. 지금이라면 가능하지만 그 당시에 기술 부족으로 현장 증거가 보존되지 못했고 혈액이나 디엔에이도 남겨두지 못해서 해결되지 못하는 사건이 많아요. 용의자로 지목된 사람이나 주변 목격자 아니면 증인이 진술을 거부하면서 수사가 진행이 안 되는 상황도 있죠. 어디까지나 인간이 하는 일이라 다 완벽할 수는 없다는 단점이 있지만 그래도 피해를 최소한으로 줄이자는 목적으로 범죄 수사는 계속 발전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알아볼 사건도 현재 범죄 수사가 가장 발달한 미국에서 일어났지만 앞에서 말한 이유들로 해결되지 못한 사건인데요. 어떤 일이 일어났고 왜 해결하지 못했는지, 그리고 현재 이 사건은 어디까지 진행됐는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천구백팔십일 년 사월 이십사일에 일어났습니다. 미국 오하이오주 마이애미 카운티의 트로이라는 지역 오십오 번 도로에서 의문의 여성 시신이 발견된 거예요. 발견 당시 맨발로 바닥에 엎드린 채 쓰러져 있었다고 하는데요. 부검을 해보니 직접적인 사망 원인은 목이 졸려 질식한 거였어요.
사진에 보이는 대로 이곳이 한적한 장소죠. 시신 발견 지점인데 이 반대편에 교회나 주택이 있긴 합니다. 그런데 굉장히 뜨문뜨문 있고요. 어, 마을처럼 밀집하지 않았어요. 건물이 몇 채 없습니다. 우리나라의 고속도로를 지나다 보면 산 중턱쯤에 숙박시설, 어, 건물 한 채만 있거나 아니면 농사를 짓는 단독주택들을 볼 수 있는데 여기가 비슷한 장소예요. 그래서 밤만 되면 굉장히 어둡고 가끔 차만 지나다니는 인적이 드문 곳이죠. 최근 사진이라 이 정도고 사건이 일어난 팔십 년대를 감안하면 조금 더 조용한 곳이었겠죠. 이런 곳에 목이 졸려 사망한 여성이 있다면, 게다가 맨발이기도 하니까 아마 다른 데서 범행이 이뤄졌고 여기에 시신을 유기했거나 아니면 이 근처에 살던 피해자가 밖을 나왔다가 누군가를 만나서 피해를 입었을 거란 생각이 가장 먼저 들어요. 그럼 정황상 성범죄일 가능성 가장 높아 보이고요. 그런데 이 사건의 피해자는 목이 졸렸고 머리에 상처가 있긴 했지만 이 상처는 쓰러질 때 바닥에 부딪히면서 생긴 것처럼 보였어요. 성폭행을 당했다고 볼 만한 상처나 그 외에 다른 단서가 발견되지 않은 거예요. 보통의 살인사건은 피해자 시신 외에도 범인을 특정 지을 수 있는 단서들이 남는 경우가 많은데 이 경우엔 시신 근처나 주변 지역을 모두 뒤져도 증거가 될 단서를 한 가지도 찾지 못한 겁니다. 신고를 받고 출동한 경찰이 빠르게 시신을 수습하고 수사팀을 편성해서 바로 사건 조사를 시작했지만 이 이상 알아낼 수 있는 정보가 없었어요. 결국 경찰은 외딴 곳에 시신이 버려졌고 신원도 알 수 없다는 점을 근거로 피해자가 가출한 상태거나 매춘부일 거라고 짐작할 수밖에 없었어요. 조사가 시작되면 사건에 이름을 붙이거든요. 경찰이나 언론에서 붙이는 경우가 많은데 보통은 범인 이름이나 아니면 사건이 일어난 지역을 많이 사용하죠. 어, 뭐 우리나라의 경우 경기 서남부 지역 연쇄살인 사건이나 미국에서는 조디악 킬러라는 살인 사건이 있었죠. 이런 식으로 이름을 짓는데 이 사건은 특이하게 둘 다 그러지 못합니다. 일단 범인을 모르고 시신 발견 장소가 이곳이긴 하지만 범행 장소인지가 확실하지 않기 때문에 그 뒤로 앞뒤로 비슷한 사건도 없었고요. 피해자의 신원도 모르고 사실 성매매 여성일 수 있다는 짐작은 했지만 옷차림은 또 그래 보이지 않았거든요. 범죄 수사의 첫 단계는요, 먼저 눈으로 보고 짐작해보는 방법입니다. 피해자의 외형을 이야기해볼 차례인데 붉은색에 양옆으로 땋은 머리를 했고요. 청바지를 입고 있었어요. 특히 윗옷이 특이하죠. 이게 원주민들에게서나 볼 법한 가죽옷인데 이런 옷을 buckskin이라고 불러요. 그래서 사건 이름은 벅스킨 소녀 살인사건이라고 불리게 됐죠.
그 밖의 특징으로는 갈색 눈동자와 피부에는 주근깨가 조금 있었고 턱 아래와 손, 발에 각각 흉터들이 있었어요. 하지만 이게 일이나 어떤 생활을 하다가 다쳤고 아문 것으로 보여서 폭행이라고 볼 정도의 상처들은 아니었고요. 가장 이상한 점은 피해자의 신원을 알 수 없다는 겁니다. 신분증이 나오지 않아서 이 지역 실종자 명단과 대조해봤지만 일치하는 사람이 나오지 않았죠. 그러자 경찰은 피해자가 오하이오주에 있는 주민이 아닐 수도 있다는 추측을 해봅니다. 어쩌면 외국인일 수도 있겠죠. 발견 당시에 바로 부검을 하면서 지문과 치아 정보, 디엔에이도 확보할 수는 있었어요. 하지만 당시 수사력만 가지고는 이걸로 신원을 밝혀낼 수 없었기 때문에 증거를 찾아냈는데도 이것들이 증거 역할을 하지 못하는 상황이었습니다. 오하이오주 내에서 발생한 실종 사건들과 대조하는 것이 최선의 방법이었고 피해자가 어디서 사는지, 이 지역에 사는 주민이 맞는지도 확신할 수 없는 상황이라 수사팀을 확대 편성할 수도 없었어요. 그래도 결국 이 사건에 활용 가능한 유일한 증거를 찾게 되는데 피해자의 옷에 가루가 묻어있던 겁니다. 이 성분을 조사해보니까 꽃가루였어요. 그럼 이 꽃이 어디에서 피는지를 알아낼 수 있죠. 조사해보니 미국 서부나 북동부, 멕시코에서 자라는 들꽃으로 밝혀집니다. 최소한 피해자는 이 지역에서 온 여성일 것이라는 증거가 생긴 거죠. 옷에는 평균치 이상의 자동차 매연 성분도 나왔는데요. 이것은 차가 많이 다니는 지역에 살거나 자동차를 다루는 관련 직업을 가졌을 가능성이 있다는 이야기가 되고요. 이런 식으로 피해자의 몸에 남은 성분에 대한 검사 효과가 나타나자 이제는 방사성 동위원소 분석이라는 걸 해봅니다. 어려운 말인데요. 우리 몸에는 어떤 루트로 인해 체내에 고유 성분이 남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음식을 먹으면 그 지역 특유의 원소 성분이 몸에 남아요. 어, 우리나라로 예를 들면은 우리나라 수돗물에는 충치 예방에 좋다는 불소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그런데 서울시는 이 불소 성분 정책을 안 하기 때문에 서울시 수돗물에는 불소 성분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서울에 사는 어떤 사람의 몸을 검사했을 때 몸에서 불소 성분이 나오게 된다면 이 사람은 불소 성분의 수돗물이 나오는 지역을 가본 적이 있다라고 짐작해 볼 수 있다는 거죠. 이런 식으로 벅스킨 소녀의 몸에서 발견된 원소 성분과 일치하는 지역을 찾아봤더니 미국 텍사스주 포트워스와 오클라호마라는 주가 나왔어요. 남아있는 양을 볼 때는 한 이 개월 정도 이곳에서 지냈을 것이라는 결론을 내릴 수 있었죠.
자, 그런데 문제는 이 검사를 하고 나니까 사건이 더 복잡해진 거예요. 시신이 발견된 곳과 꽃 성분, 원소 성분 일치 지역이 모두 달랐던 거죠. 서로 거리도 아주 먼 지역들이었고요. 그렇다면 피해자는 과연 어디서 왔으며 왜 하필 오하이오주에서 발견됐냐는 겁니다. 계속된 조사로 증거들이 나오고 있었지만 정작 사건은 더 미스테리해지고 있었어요. 이렇게 사건 발생 이후 경찰은 일 년 이상 조사를 벌이면서 신원을 파악하는 데 가장 많은 노력을 했고요. 신문과 라디오에 사건을 공개했어요. 제보도 받아봤지만 수사에 도움이 될 만한 정보를 얻지 못하게 되면서 이 벅스킨 소녀는 무연고 시신으로 장례를 치른 뒤 결국 매장됩니다. 피해자가 입었던 옷은 사건의 유일한 증거품이에요. 어, 현재 수사기관에 보관돼 있고요. 이렇게 신원불명의 여성 살해 사건은 미해결로 남게 됩니다. 사건에 관련된, 어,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짧죠. 어, 수사 내용이 많아야 그만큼 해결될 가능성이 크기 때문이라 대체로 미제 사건은 내용이 좀 짧은 편인데, 어, 여기서 사건이 끝나진 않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과학수사가 도입됐고 많은 범죄 전문가들이 생겨났어요. 그러자 이들을 더 연구하고 활용해서 미해결 사건들을 처리하려는 세계적인 흐름들이 만들어지기 시작했죠. 우리나라의 경우는 태완이법이 통과되면서 이 흐름에 발을 맞추게 된 건데요. 다행히 이 미제사건 전담반이 효과를 보면서 많은 사건들이 해결됐고 진범을 잡는 데 성공하고 있죠. 이런 수사 발전의 결과로 아무것도 알아내지 못해서 입고 있던 옷으로만 이름이 지어졌던 벅스킨 소녀는 시신으로 발견된 지 삼십칠 년 만인 이천십팔 년 사월 구일 드디어 신원이 밝혀지게 됩니다. 마르시아 킹이라는 이십 대 여성이었어요. 미해결 사건 전담팀은 벅스킨 소녀의 신원을 찾게 되자 사건의 이름을 마르시아 킹 살인사건으로 변경하면서 피해자의 가족을 찾기 시작했죠. 어렵지 않게 가족을 찾았는데 사건이 일어난 오하이오주에서 약 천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아칸소라는 주에 살고 있었어요. 비행기로 두 시간이 넘는 굉장히 먼 거리죠. 경찰이 바로 피해자 가족을 찾아가 마르시아의 사망 소식을 알리고 수사 협조를 요청합니다. 가족도 계속 마르시아를 찾느라 집 전화번호를 바꾸거나 이사를 하지 않고 있었죠. 가족들은 실종자가 살아 돌아올지도 모른다는 생각으로 대부분 이러한 행동을 보이거든요. 그런데 이 가족의 문제는 삼십칠 년간 마르시아의 실종신고를 한 번도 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이건 이상하다기보다는 수상해 보일 정도죠. 경찰도 이 부분을 물어보니 가족은 마르시아가 집에 오지 않은 이유를 가출이라고 생각했었기 때문에 신고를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이건 납득할 수 없는 대답이죠.
어떤 가족 사정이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정상적이라고 보기는 힘든 반응입니다. 가족 관계가 평소 안 좋았거나 자주 가출을 해왔다면 이틀 삼 일 정도는 그럴 수 있다고 생각이 드는데 기간이 더 길어지면 찾으려는 시도는 해봐야죠. 한 달 일 년도 아니고 삼십칠 년이나 지나고 있었잖아요. 집을 옮기거나 연락처를 바꾸지 않아도 경찰에 신고는 했어야 되는데 피해자가 돌아온다는 확신을 할 수도 없으면서 왜 실종신고를 하지 않았냐는 겁니다. 거기에 사건 발생부터 마르시아의 신원이 밝혀지는 동안 오하이오주에서는 여성을 대상으로 연쇄살인 사건이 자주 일어나고 있었거든요. 이런 상황일수록 더 실종신고를 하는 게 정상적인 반응이겠죠. 그런데 가족은 한 번도 경찰서를 찾아간 적이 없었어요. 너무 이상한 행동이다 보니 가족이 마르시아를 살해하고 오하이오에 유기했을지도 모른다는 어, 이런 생각도 가능하죠. 가족 관계를 조사해보니까 마르시아는 외동딸입니다. 그리고 경찰이 만난 부모는 아빠가 딸이 실종된 뒤 아내까지 사망하자 재혼한 계모였던 거예요. 그리고 삼 개월 전에 친아빠와 유일한 배다른 형제까지 사망하면서 결국 용의자를 특정 지을 수도 없게 됐어요. 그 당시 알리바이가 성립하는지도 알아내지 못했죠. 하는 수 없이 경찰은 마르시아가 묻힌 곳을 가족에게 얘기해줬고 신원이 밝혀지지도 않아서 임의로 지어놨던 묘비명을 마르시아 킹으로 바꿔서 오하이오주 리버사이드 묘지로 이장했습니다. 피해자를 찾아내는데 성공했지만 용의자까지는 찾지 못한 사건이 됐죠. 그 뒤로 일부 전문가들은 마르시아가 천구백팔십 년대부터 이천사 년까지 일어난 오하이오주 연쇄살인 사건의 피해자일 수도 있다는 추측을 해봤어요. 이유는 발견된 피해자의 몸에서 공통적으로 교살당한 흔적이 있던 데다 역시 범인이 밝혀지지 않고 있었거든요. 대부분의 피해자는 신원이 불분명한 성매매 여성들이었고 그 외에 발생한 미해결 사건들과도 수법이 유사했어요. 하지만 마르시아를 제외한 다른 피해 여성들은 몸의 구타 흔적과 용의자의 정액이 발견됐습니다. 아, 그런데 마르시아 몸에서는 이런 흔적이 전혀 없었다는 거예요. 앞부분에서 부검 당시 치아 검사 기록을 잠깐 얘기했는데 보철 치료를 하고 있었어요. 그럼 신원을 알아냈으니 해당 병원과 진료 날짜도 알 수 있죠. 실종되기 전에 진료도 받은 것으로 확인됐는데 이런 사항을 종합해보면 마르시아는 성매매나 가출을 하지 않았다는 이야기가 됩니다. 사망하던 시기에 발생한 연쇄살인 사건들과도 연관점이 없으면 목졸림을 봤을 때 이건 살인이 확실하니까 단일적으로 발생한 별개의 살인사건일 수도 있겠죠. 밝혀낼 수 있는 사실은 이 정도까지밖에 되지 않습니다.
마르시아가 왜 천 킬로미터나 떨어진 오하이오주로 이동했고 어떤 방법을 사용했는지 누구를 만나 살해당한 것인지는 아무것도 밝혀내지 못하고 있어요. 경찰이 아직도 끈질기게 사건 해결을 위한 수사를 계속하고 있지만 이 이상의 단서가 아직 나오지 않은 상태입니다. 사건에 관련된 이야기는 여기까지예요. 이번 사건은 미국 오하이오주 고속도로에서 발견된 사십 년 가까이 해결되지 못하고 있는 벅스킨 소녀 살인사건에 대한 파일이었습니다. 이번 사건도 미제 사건이었어요. 어, 내용이 굉장히 짧고 관련된 인물이 없다는 겁니다. 사건에 가족 중에는. 그리고 워낙에 예전이라 그 당시 수사 방식으로만 가지고는 범인을 찾을 수 없는 형태의 살인이었고, 지금 일어났다면은 또 다른 이야기가 되겠지만 그 당시 환경이 그랬던 것 같아요. 관련된 이야기 조금 더 해보겠습니다. 경찰이 이 사건을 수사하다가 음, 천구백팔십칠 년에 같은 지역에서 일어난 연쇄살인 사건의 피해자들이 모두 같은 사람을 만났을지도 모른다는 어, 이야기가 있었어요. 오하이오주 내에 성매매를 하던 여성들이 모두 정체불명의 남성을 만났었고 모두 같은 트럭 정류장을 마지막으로 갔다가 실종된 뒤 시신으로 발견된 적이 있다고 하는데, 어, 미국의 그 트럭 운전수가 좀 많다 보니까 트럭만 따로 차를 세워두는 곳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피해자 중에 안나 마리 패터슨이라는 여성이 어, 이런 같은 장소에 갔다가 살해된 채 발견되는데 이때 가장 많은 단서를 얻었습니다. 피해자와 평소 알고 지내던 사람들이 다 비슷한 진술을 했다는 거죠. 스물다섯 살에서 마흔 살 사이쯤으로 보이는 남성과 트럭 정류장에서 만났다, 그리고 실종됐다고 하는데 사람들이 이 남자를 닥터 노라고 불렀어요. 이 사건엔 생존자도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거든요. 같은 오하이오에 살지는 않지만 닥터 노라는 사람과 진술을 들었을 때 굉장히 비슷해 보이는 남성을 만났던 거고, 어느 장소에 같이 가다가 도망쳐서 살아남았다는 증언도 했어요. 생존자가 두 명 정도 된다고 알려져 있는데, 중요한 건 이 생존자들이 정작 이 남성의, 범인으로 보이는 남성의 이름을 알고 있는 눈치입니다. 인터뷰할 때는. 그런데 정확하지 않다는 이유로 혹시나 다른 사람들에게 피해가 갈 수도 있다는 생각에 그 이상의 자세한 증언을 하지 않아요. 짐작해 볼 때 범인으로 보이는 이 남자는 성매매 업소를 자주 찾으면서 주변의 얼굴과 이름 정도는 노출시키고 있는 상태지만 자세한 정보는 정작 감추고 있는 것 같죠. 경찰도 이 닥터 노라고 추정되는 남자를 용의자로 생각했어요. 찾아봤지만 결국 만나진 못합니다.
음, 그리고 이 사건의 피해자의 가능성이 아직 남아있는 마르시아 킹은요, 붉은 머리를 하고 있죠. 그리고 미국에서는 천구백칠십 년대 후반부터 천구백팔십 년대까지 레드헤드 연쇄살인이라고 부르는 사건이 있었어요. 경찰은 마르시아가 이 사건에 그동안 알려지지 않았던 피해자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을 했거든요. 레드헤드 연쇄살인 사건도 마르시아가 살던 아칸소주와 여러 고속도로에서 일어났었기 때문에 마르시아가 아칸소에서 살해당했다가 범인이 멀리 떨어진 곳으로 시신을 가져가서 유기했을지도 모른다는 거예요. 레드헤드 연쇄살인 사건도 용의자에 대한 단서가 없고 의심되는 사람도 나오지 않아서 미제로 남아있거든요. 이 사건의 피해자들이 전부 붉은 머리를 한 여성이었고 매춘을 하던 여성들이 다수 사망했다, 이런 점이 일치하고 있죠. 하지만 연쇄살인 사건이란 말이에요. 그것도 성매매 여성들을 노리는 성에 관련된 사건이죠. 이럴 경우 범인의 살해 수법이 굉장히 일관적이라는 특징이 있습니다. 살인만 목적이 되는 게 아니라 범행을 찾아다니는 그 물색하는 방식이나 접근하는 방식, 납치하는 방식, 뭐 결박할 때 뭐 매듭 방식이라든지 흉기 선택, 아니면 최종 살해 방식까지 되도록 이런 것들을 좀 일치시키려는 강박을 보여요. 거기서 쾌감을 느끼니까. 그런데 이 레드헤드 살인사건의 피해자들은 모두 금품을 뺏겼고 나체 상태로 발견됩니다. 하지만 마르시아는 옷을 다 입고 있었고요. 소지품도 그대로였기 때문에 일치하는 점이라고는 머리색밖에 없는 거예요. 어, 이 점을 보고 경찰이 우연이라고 판단했기 때문에 이 사건에 마르시아가 포함되지는 않았어요. 관련된 이야기가 여기까지입니다. 그래서 다음 주 사건으로는 이 벅스킨 소녀 살인 사건의 연장이 될 수도 있는 어, 레드헤드 연쇄살인 사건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천구백팔십 년대 미국에서 일어난 연쇄살인 사건 미제고요. 마르시아 킹이 처음 발견된 오하이오랑 가까운 인근 지역 고속도로에서 여성들이 옷이 벗겨진 채 사망한 채로 발견됐는데 이 피해자들이 모두 붉은 머리에 성매매 여성이었을 것이라는 공통점이 있죠. 사건이 발생된 지역이 유독 개신교 신자들이 많대요. 그래서 여기를 바이블 벨트라고도 부르거든요. 그래서 범인에게는 바이블 벨트의 교살자라는 별명이 붙어있기도 하죠. 다음 주에는 바이블 벨트의 교살자가 저지른 레드헤드 살인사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